요즘 그 중국에서 심심치 않게 조류독감이 다시 시작이 되고 있다는 이제 그런 얘기들이 이제 많이 나오니까 어머님들이 이제 예방접종을 위해서 저희 병원에 올 때 여러 가지들 많이 물어보십니다. 그래서 아, 사스도 예전에 돌았고 신종플루도 돌았는데 이번에 이제 중국에서 또 조류독감이 돈다고 하는데 원장 선생님 도대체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아, 그, 그럼 이제 그렇게 물어보시면은 제가 또 거꾸로 물어봐요. 그러면 어머니께서는 앞으로 어떻게 되실 것 같습니까? 그러면 거의 이구동성으로 다 하시는 말씀이 아, 지금보다 뭔가 더 커다란 어, 그런 전염병이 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된다고. 그러면 제가 말씀드리죠. 맞습니다, 어머니. 전문가들께서도 어, 지금 이렇게 오고 있는 그런 그 전염병이 주기적으로 계속 오는데 앞으로 더 커다란 것이 올 거라고 얘기들을 합니다. 그럼 맨 마지막에 물어보습니다. 그럼 원장님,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아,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래서 생존의 비밀, 아, 이 책을 어, 그래서 읽어볼 이유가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생존의 비밀이라고 딱 했을 때 우리가 제일 먼저 떠오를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뭘로부터의 생존의 비밀일까요? 지금 이십일 세기는 여러 가지 위기 상황에 많이 처했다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어, 우리가 사회에서 이렇게 살면서 생존, 약육강식의 이런 사회에서 살면서의 생존이 될 수도 있고, 또 지금 자본주의가 어떻게 보면 총체적인 위기로 자본주의의 뭐 붕괴라는 그런 새로운 문명으로의 그 전환이라는 그런 얘기도 있는데, 그러한 경제적인 위기에서의 생존이 될 수도 있고, 또 그 지금 뉴스에서도 간혹 나오고 있지만 북한에서 핵전쟁이 일어날 수 있다고 하는 그런 핵 위협들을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전쟁으로부터의 생존의 문제도 될 수 있고, 또 우리가 이제 그 화산이나 지진, 여기서는 이제 해일이나 쓰나미 같은 그런 자연재해로부터의 생존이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실질적으로 경험을 하고 있는 그런 전염병에 대해, 전염병의 그러한 위기로부터의 그 생존의 비밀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책에서는 실질적으로 어, 현대 문명을 총체적으로 무너뜨리는 질병 대란이 몰려온다 해서 질병에 대한, 질병 대란에 대한 어, 위기로부터의 생존의 어, 비밀을 얘기를 하고 있죠. 하지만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어떻습니까? 좋은 일은 따로따로 와도 안 좋은 일은 같이 몰려온다고 하잖아요. 실질적으로 전염병은요, 문명의 전환기에서 어, 전쟁과 자연재해와 항상 함께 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서로 다른 문제인 것 같지만 어, 실질적으로 나타날 때는 이런 모든 문제점이 하나로 뭉쳐서 그 정점으로 어, 질병 대란이 우리에게 오게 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어, 앞으로 하게 될 내용들이 바로 이러한 내용들이 될 것입니다. 이천팔 년도에 기획이 돼가지고 준비가 됐던 책입니다. 근데 우연히도 책이 집필되고 있던 이천구 년 봄서부터 신종플루가 돌기 시작을 했죠. 그래서 신종플루가 돌고 있는 그 상황에 적혀졌던 책이기 때문에 그 시대의 고뇌와 그 고민, 그것이 이 책에 아주 고스란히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글은 다음처럼 이제 또 시작이 됩니다. 자, 질병으로 사랑하는 가족을 잃게 되면 우리의 평온한 일상은 무너지고 가정의 기반이 송두리째 흔들린다. 의외로 신종플루가 돌았을 때 많은 사람들이 신종플루를 이렇게 많이 알았습니다. 그리고 가족 중에 신종플루가 있었던 그런 경우도 생각을 해보면 우리 국민 상당히 많은 부분이 이런 걸 경험을 했죠. 어. 자, 인생이란 무엇인가? 나는 과연 무엇을 위해 살아온 것인가? 라는 물음을 던지며 삶에 대한 깊은 회의를 품고 충격과 회한에 빠지게 된다. 아, 신종플루 때 우리가 모두 느꼈던 부분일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런 전염병과 관련된 그런 공포라든지 그러한 그 아픔이라고 하는 것은 비단 이십일 세기에 살고 있는 우리만 겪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어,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항상 전염병의 그런 문제로부터 벗어날 수 있었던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돌이켜보면 인류는 지나온 역사 속에서 끊임없는 질병 재난의 공격을 받으며 무수히 많은 희생을 치렀다. 자, 질병의 공포로부터 벗어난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는 거죠. 어, 그런데 이 전염병은 참 그 묘한 것이 전염병의 아이러니라고 하는데요. 자, 그러나 그때마다 더욱 강인한 의지와 지혜로 삶의 지평에 새 희망의 태양을 띄우며 한층 건강하고 밝은 세상을 만들어왔다. 그래서 문명의 전환기에 전염병이 돌면서 수많은 희생자를 만들어내지만 그 전염병을 극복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새로운 문명이 다시 창출되는 그러한 계기를 마련하는 것이 또한 전염병입니다. 어, 그래서 항상 비극적인 그런 상황이 있지만 그것을 극복하고 난 그 다음에 새로운 문명이 열리는 그러한 양상도 같이 갖게 되는 거죠. 자, 그렇다면은 지금 예전부터 모든 사람들이 전염병에 대해서 이렇게 피할 수 없는 그게 현실이라고 한다면은 왜 우리가 살고 있는 이십일 세기 이 시기에 이 전, 이러한 전염병이 우리한테 이렇게 위협이 되고 문제가 되는 걸까요? 그거는 과거하고는 좀 상황이 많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이전과는 달리 생태계 파괴 때문에 우리 삶의 터전인 자연 환경까지도 심각하게 병이 들었다. 아, 이것이 키포인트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십일 세기는 규모가 너무나도 커지게 된 거죠. 지구가 병이 들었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거에는 과거의 문제와 지금의 문제의 커다란 차이라고 하는 것은 인류 문명에서의 그 병 상태가 아니고 지구 환경 자체가, 시스템 자체가 어, 병들었다는 데 제일 큰 문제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피할 길이 없는 거고, 그리고 환경의 문제이기 때문에, 시스템의 문제이기 때문에 어, 점점 더 커다랗게 우리에게 다가올 수밖에 없다는 그러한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 전문가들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지난날의 병들과는 차원이 다른, 전혀 더 다른 더 큰 병이 지구촌을 엄습할 거라고 얘기를 하고, 전염병, 어, 전문가들의 예측대로라면 머지않아 지구의 큰 병난, 병으로 인한 난리가 되는 거죠. 예, 큰 병난이 닥쳐와서 정치, 경제, 종교 등 모든 삶의 영역이 송두리째 무너지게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모 방송국에서 전염병 미래, 미래에 발생할 그 전염병과 관련돼서, 어, 이렇게 시나리오를 만들어 가지고 방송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어, 게시판을 엄청나게 달군 내용들이 있어요. 그 내용들이라고 하는 것은 왜 공포감을 조성을 하냐, 그리고 어떤 일이 벌어진다는 것만 얘기를 했지 어떻게 살 수 있냐, 사는 방법에 대해서는 전혀 언급이 안 되는데 사는 방법이 뭐냐, 하다못해, 어, 대비를 할 수 있는 방법이라도 얘기를 해야 될 것이 아니냐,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어, 그 방송국에서 그걸 잘못 만든 게 아니고요. 실질적으로, 어, 이렇게 의료계에 있는 전문가들이, 어, 써놓은 책, 유명한 바이러스 X, 어, 또 대재앙이라는 이런 책들을 보더라도 거기에도 무엇이 일어난지에 대해서는 얘기를 하고 있지만 구체적으로 어떻게 이거를 대비를 하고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에 대한 해답은 적어놓고 있지 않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에 바이러스 X라는 책이 나왔는데요. 바이러스 X는 뭐냐면 지금 인류가 겪고 있는 지구가 병들어 있는 이 상황에서 인류를 멸종을 시킬 수 있는 전염병이 발생할 가능성이 아주 많으며, 만약에 인류를 멸종시킬 수 있는 전염병이 있다면 그건 아마도 바이러스 X, 바이러스일 것이다. 그래서 extinction의 X를 따서 바이러스 X라고 한 겁니다. 그러니까는 현대의학에서는 천구백구십칠 년에 이미 암 선고가 된 겁니다. 어. 그런데 거기에도 어떤 내용이 있냐면은 실질적으로 그런 일이 벌어지게 된다면 마치 영화관에 앉아있는 어, 그런 관객처럼 어, 이렇게 벌어지는 상황을 지켜볼 수밖에 없는 어, 그런 것이 어, 우리의 현실이 아닌가 생각된다. 뭐 이렇게 적혀 있어요. 자, 근데 현대의학은 지금 해답이 없다고 합니다, 지금. 그런데 해답이 없겠어요? 아니겠죠. 해답은 있는데 아직 그 해답이 뭔지를 알아내지 못한 거겠죠. 자, 그런데 생존의 비밀 이 책에서는 거기에 대한 해답이 있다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세상은 해답을 모르는데 여기 해답이 있다고 하니까 그러니까 비밀이고 시크릿이 되는 거죠. 그래서 거기에 대한 해답에 대해서 어, 아주 이렇게 그 친절하게 그 아래 paragraph에다가 그 힌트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근데 힌트를 알려주면 비밀이 아니겠죠? 예, 그래서 일단은 그건 생략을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뭐 궁금하세요? <laughs> 예, 궁금하시면은 어, 책을 직접 보실 거를 한번 이제 권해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책을 처음 봤을 때 이 책에 어떤 내용이 있고 그 또 어떤 그 저 이렇게 내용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걸 가장 쉽고 빨리 알 방법은 차례를 보면 됩니다. 그래서 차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례를 보면 이게 세 개의 장으로 되어 있어요. 일 장은 더 큰 병난이 몰려온다. 이 장은 대병난은 왜 오는가. 그리고 삼 장은 대병난을 넘어 생존의 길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뭐 되게 어렵죠. 쉽게 생각하면 뭐냐면 what, 무엇이 일어나고 있으며 why, 왜 그 일이 벌어지고 있으며 how, 그러면 어떻게 살아남을 것인가. 요 개념을 가지고 적혀 있는 겁니다. What, 무엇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더 큰 병난이 몰려오고 있어요. 그죠? 그게 일 장입니다. 이 장은 why, 왜? 병난은 왜 오는가? 그리고 삼 장은 how, 우리가 제일 궁금한 거죠. 예. 대병난을 넘어 생존의 길로 해서 이렇게 벌어지고 있는 이유, 벌어지는 일, 이유, 그리고 거기에 대한 생존의 비밀에 대해서 적혀 있죠. 그래서 일 장은 보면 과거의 전염병, 어, 지금 현재의 전염병, 그리고 과거의 선례, 그리고 앞으로 어떠한 것이 벌어질 것인가에 대한 미래에 대한 내용이 이제 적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 장이 실질적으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이 장입니다. 이 책은 바로 이 장을 위해서 적혀진 책이라고 얘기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래서 자, 이유를 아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우리 치료를 할 때도, 환자를 치료할 때도 이유를 아는 게 중요합니다. 이유와 원인을 알아야 결과와 그 치료법을 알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모든 것이 그 이유를 알게 되면은 그 다음에 해결 방법이 나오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간단하게 보면은 인간 고통의 근원은 병은 천지에서 온다. 병든 천지를 고쳐주시는 한 분의 강세. 그래서 전체적으로 거대 담론을 얘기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개인의 생존을 넘어서 인류의 생존을 인류 세계사적인 차원으로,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우주 변화 원리의 차원으로서 바라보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우리가 사실 why만 잘 알면은 how를 잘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장이 제일 중요하고, 자, 이제 삼 장은 여러분들이 제일 관심 있어 하는 장입니다. 예. 전쟁과 질병은 질병이 함께 온다. 그 다음에 나오는 것이 생존의 길 해서, 예. 생존의 길, 여기 이제 시크릿이 맨 마지막에, 맨 마지막에 나옵니다. 그래서 어, 이 강의 맨 끝까지 집중력을 잃지 않고, 예, 저를 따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 책은요, 그냥 흥미거리로 볼 책이 아닙니다. 이 책은 정말로 우리의 미래를 바꿔줄 수 있는 그 소중한 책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저자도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책을 어, 단순한 흥미거리가 아닌 바로 자신의 행복과 건강, 미래의 모든 꿈을 성취하는 진정한 성공의 열쇠로 인식하기를 바란다고 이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는 아무쪼록 이 책을 읽는 모든 사람이 생존의 법방을 전수받아 최후의 성공자가 되기를 바란다는 축원으로 끝내고 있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 이 책을 읽어야 되는 뭐 이유 같은 것이 가슴속에 와 닿으셨을 겁니다. 자,